제 마음을 담아. 물론 안아드리죠. 아플 거예요. 지키겠습니다. 저를 물러나세요. 안아드리죠.
조심하는 게
아플 거예요. 옆으로 가도 될까요? 이것이 저희의 힘입니다. 제 마음을 당신에게 물러나세요. 보냅니다. 안아드리죠. 아플 거예요. 제가 힘을 물러나세요. 화려하게. 다음에 걱정 마세요. 아플 거예요. 안아드리죠. 아깝습니다. 옆으로 가도 될까요? 시원하게.
조심하는 게
제 마음을 당신에게 보냅니다. 저를 물러나세요. 안아드리죠. 아플 거예요. 제가 지킵니다. 하게. 아플 거예요. 안아드리죠. 저를 물러나세요. 화려하게. 아깝습니다. 옆으로 가도 될까요? 제 마음을 당신에게 걱정 마세요. 물러나세요. 안아드리죠. 시원하게. 아플 거예요. 당신은 제가 지킵니다. 아깝습니다. 옆으로 가도 될까요? 제 마음을 담아 저를 봐주세요. 화려하게. 안아드리죠. 아플 거예요.
아프겠다. 죽는 거 아니야?
저희의 힘입니다. 물러나세요. 시원하게. 안아드리죠. 아깝습니다. 옆으로 가도 될까요? 아플 거예요. 저를 봐주세요. 제가 지킵니다. 화려하게. 안아드리죠. 아깝습니다. 아플 거예요.